한민 목사님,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취임하게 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같이 신학교 다니던 시절에도 목사님이 곁에 계실 때마다 예수님의 성품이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서 저에게 참 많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담임 목사 사역도 잘 감당하실 줄 믿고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귀한 교회가 창립됨을 기념하는 날, 사랑하는 한민 목사님의 담임 목사 취임을 마음 다해 축하드립니다. 한 영혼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신 목사님의 열정과 소망이 귀한 교회를 통해 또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로 피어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사역을 잘 감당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한민 목사님, 위임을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그리고 자랑스러운 한민 목사님께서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이 귀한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일 가득하기를 기도드리고, 그리고 우리 한민 목사님의 사랑하는 가족 예쁜 건미 목사님, 그리고 소명이 소은이에게, 그리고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민 목사님의 담임 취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또 부르신 우리 한민 목사님, 참 우리 신대원 때부터 바라보면서 참 귀한 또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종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한민 목사님의 그 예배에 대한 열정, 그리고 영혼을 향한 그 사랑, 그리고 섬김, 이 귀한 달란트를 통해서 우리 싱가포르에서 목회할 때에 온 또 성도님들에게 또 교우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따뜻한 사랑이 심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한민 목사님, 화이팅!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창립 12주년과 우리 한민 목사님 취임 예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교회, 하나님 기뻐하시는 목사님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한민 목사님과는 10여 년 전부터 계속 교제를 해왔습니다. 목사님의 훌륭한 인품과 또한 깊은 영성이 주위 사람들에게 항상 큰 영향을 주셨고 항상 긍정적이고 또 멋진 미소가 다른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담임 목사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민교회에서 또한 싱가포르에서 디아스포라로 지내는 모든 성도님들이 목사님과 합력하여서 그곳에서 빛과 소금이 되시길 원합니다.
미니 삼촌 담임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
네, 우리 먼저 생명의 말씀교회 담임 목사님 되신 한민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네, 오랜 기간 동안 우리 한 목사님, 이 목사님 봐왔는데요. 우리 그 깊은 영성과 또 은혜가 생명의 말씀교회에 그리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아름답게 흘러갈 수 있도록 기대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함께 하지 못한 마음은 너무너무 아쉽고 너무너무 또 슬프지만 그러나 또 싱가포르에서 함께할 우리 미니 목사님, 건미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인도네시아의 강영훈 선교사입니다. 신학대학원 시절부터 열정적인 예배자로, 사랑 많은 목회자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온 한민 목사님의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담임 목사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한민 목사님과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성도들이 더불어 써내려갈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기대하면서 선교지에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하드립니다.
한민 목사님의 담임 목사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또한 생명의 말씀 교회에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어려운 때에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데 목사님과 생명의 말씀 교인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생명의 말씀교회 창립 12주년과 한민 목사님의 담임 목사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12년 전에 이곳 싱가포르 땅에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머리로 남편으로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이르도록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순결한 신부로 주님께 순종하며 여기까지 이른 모든 성도님들의 수고와 기도와 눈물과 땀을 또 격려하며 축복합니다. 특별히 교회를 섬기도록 세움받은 우리 한민 목사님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더 하나가 되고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져 가는 교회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소문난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먼저 생명의 말씀교회 창립 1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지난 시간 동안 헌신하셨던 모든 애씀들이 주님께 기쁨이 되고 더욱더 온전하고 은혜가 충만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담임 목사로 취임하시는 한민 목사님과 함께 동역하시는 이건미 목사님, 그리고 이 일을 함께 이루어내신 성도님들께 깊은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한민 목사님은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게 만드는 분이십니다. 교회의 유익을 가장 먼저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이십니다. 섬김에 대한 헌신과 빠른 추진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듣고자 하는 마음인 지혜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영육이 강건하고 심지가 견고한 분이십니다. 목사님은 교회를, 또 교회는 목사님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회복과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 교회의 역사를 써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생명의 말씀 교회 성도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교선협 모임을 통해서 한민 목사님을 만났는데 참으로 신실한 목회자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민 목사님과 함께 성도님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하는 건강한 교회로 더욱 세워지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담임 목사로 취임하시는 한민 목사님과 모든 성도님들께 큰 기쁨과 함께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한민 목사님은 목회 열정이 많으시고 성품이 좋으신 좋은 목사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귀한 목사님을 모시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목회 여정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협력이 간절히 요구됩니다. 주님께서 칭찬하셨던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같이 소문나고 칭찬받는 귀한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한민 목사님 담임 목사 취임식에 영상으로나마 또 축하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귀하다 생각합니다. 한민 목사님 이제 담임 목사로서 새롭게 목회하는 과정 가운데 생각해 보니까 마라톤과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느 신문에서 보게 되었는데 동호인 가운데 42.195km를 뛰는 그런 마라토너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고 그 동호인에게 물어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42.195km를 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불가능하고 다리가 무거워서 더 이상 뛸 수 없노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목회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그것이 5km, 10km, 20km 이러한 목회가 되어서 나중에는 완주하는 목회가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는 그 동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마라톤을 할 때 또 다른 도움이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페이스메이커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함께 뛰어주는 동료가 있을 때 동일한 거리를 뛰지만 조금 더 편하게 힘을 얻고 격려와 위로를 받을 수 있어서 완주하게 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생명의 말씀의 교회 top 리더들이 있지 않습니까? 중직자들, 봉사자들, 섬겨주는 분들이 목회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서 앞으로, 뒤로, 옆으로 함께 뛰어준다면 힘을 받아서 더 힘차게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담임 목사로서 취임하면서 새롭게 시작하는 목회 가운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고 또 옆에서 함께 힘을 내어서 페이스메이커로 뛰어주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목회, 아름다운 생명의 말씀의 교회라는 칭찬 듣는 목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싱가포르 생명의 말씀교회 창립 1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한민 목사님, 담임 목사님으로 취임하시게 된다는 소식도 참 마음의 기쁨이 있습니다. 한 교회의 시작과 한 교회의 진행, 또 성장과 부흥은 신비다라고 하는 독일의 학자 한스 킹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의 눈물이 없이 어찌 교회가 세워지고 또 성도들의 헌신 없이 그냥 저절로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겠습니까? 지난 12년 동안 수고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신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우리 주님께서 칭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한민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으로 취임하셔서 또 새로운 목회장을 열어간다고 하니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우리 한민 목사님과 이건미 목사님은 신대원 1학년 때부터 3학년까지 제가 참 아끼고 사랑했던 제자였고요. 저희 장신대 수많은 졸업생들이 있습니다만은 아주 탁월하고 또 많은 재능을 가진 목사님입니다.
바라기는 귀한 목사님, 담임 목사님으로 취임하시는데 성도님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싱가포르 땅에서 아름다운 교회로 우뚝 서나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창립과 담임 목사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선 한민 목사의 생명의 말씀교회 담임 목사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지금까지 잘 해왔던 것처럼 두 부부 목사가 싱가포르에서도 복음의 선봉장이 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 늘 건강과 화목이 넘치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가족이 되길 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꼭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네, 꼭 만나요.
안녕.
한 목사, 이 목사 그곳에서 잘 지내고 있겠지. 너무너무 보고 싶네.
오늘 생명의 말씀교회 창립 12주년이라며, 그리고 또 한 목사, 담임 목사 취임식도 하는 날이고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할게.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 자식 자녀들을 사랑하고 섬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각 성도님들 가정에 사랑과 건강과 행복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목사, 이 목사 사역할 때에 늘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역자들이 되기를 부탁할게. 건강해라. 그리고 너무너무 사랑해. 소명아, 소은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너무 보고 싶고 너무너무 사랑해.
나도 사랑해.
성도님들 건강하세요. 평안하세요. 사랑합니다.
생명의 말씀교회 창립 12번째 기념일과 우리 한민 목사님 취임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항상 함께하지 못해서 아쉽고 그립고 보고 싶지만 이곳에서 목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의 양분을 통해서 교회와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날마다 발전하고 부흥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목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돕고 격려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 성령으로 하나 되어 영육간에 충만하시고 날마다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